알데하이드류 시험 단계는 검정곡선 작성과 시료 추출로 구분됩니다. 먼저 검정곡선 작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시험기구 및 시약입니다. 다음은 보호구입니다. 검정곡선 작성. 표준물질은 DNPH 유도화된 알데하이드가 아세토나이트릴에 용해된 것으로 준비합니다. 파손에 주의하며 표준물질을 개봉하여 이 밀리리터 갈색 바이알에 담아놓습니다. 검정곡선 작성을 위해 아세토나이트릴 용액을 준비합니다. 갈색 바이알에 아세토나이트릴을 이 밀리리터씩 주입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다른 바이알에 아세토나이트릴을 주입합니다. 표준 물질을 이용하여 알데하이드 기준 영 점 영일 밀리그램 퍼 리터에서 이 밀리그램 퍼 리터 범위 내에 세 개에서 다섯 개의 다른 농도 수준으로 희석하여 검정곡선 작성을 위한 표준 시료를 제조합니다. DNPH 유도체와 알데하이드 개별 물질의 상응 농도 환산표입니다. 표준 물질은 시료와 달리 추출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개별 물질로 농도 환산이 필요합니다. 이제 시료를 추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험기구 및 시약입니다. 다음은 보호구입니다. 시료 추출. 오 밀리리터 갈색 부피 플라스크를 용출장치 하단에 넣습니다.
용출장치의 뚜껑을 닫고 시료가 채취된 DNPH 카트리지를 준비합니다. 채취된 DNPH 카트리지를 용출장치 뚜껑에 끼웁니다. 용출장치 하단의 부피 플라스크와 장착한 DNPH 카트리지의 위치가 잘 맞는지 확인합니다. 추출 용매인 아세토나이트릴을 준비합니다. 아세토나이트릴을 삼 밀리리터에서 오 밀리리터 범위의 일정량을 주입합니다. 추출 용매 주입량은 채취된 시료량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입한 아세토나이트릴 용매로 약 일 분 동안 디엔피에이치와 결합되어 있는 단일 알데하이드 물질을 추출하여 부피 플라스크에 받습니다. 용출장치 뚜껑에 끼워진 DNPH 카트리지를 모두 분리합니다. 아세토나이트릴을 추가하여 총 용량 오 밀리리터 눈금에 맞춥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다른 부피 플라스크 오 밀리리터 눈금도 맞춥니다. 파스테르 피펫을 이용하여 추출액을 충분히 이 회에서 삼 회 혼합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다른 추출액도 혼합합니다. 부피 플라스크에 담긴 용액 일정량을 피펫을 이용해 갈색 바이알에 옮깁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다른 추출액도 갈색 바이알에 분취합니다. 바탕 시료는 시료 채취에 사용하지 않은 새로운 DNPH 카트리지에 대하여 위와 동일한 방법으로 추출합니다. 시료 및 표준물질이 준비되면 에이치피엘씨로 기기 분석을 시작합니다. 알데하이드 분석 및 분석기기의 이동상 용매로 쓰이는 아세토나이트릴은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관리 대상 유해물질로 분류되어 취급에 주의해야 합니다. 한국환경공단 악취관리처는 센서 및 가스 모니터링 시스템을 설치하여 안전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